자, 여기서 아마 이제 고개를 갸우뚱할 거예요. 이제 한참 Money Savvy Pig가 뭔지 이렇게 첫 번째 문제 소개를 해줬는데요. 그 방들은요, 라고 했어요. the라는 말은 그 특정한 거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the를 배울 때 앞에서 언급된 것을 이야기할 때 the를 쓴다라고 했는데 chamber 언급되지도 않았는데 지금 the chambers라고 나옵니다. 그렇다는 것은 우리가 아 아까 전에 아까 전에 주어진 문장에서 chambers라고 나왔잖아요. This new piggy bank 하면서 이 새로운 돼지 저금통은요, 네 개의 공간으로 가, 가, 이루어져 있어요 라는 문장이 바로 이 A에 들어가는구나 라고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이거를 눈치채 주시고 그 다음에 계속 한번 읽어볼게요. 여기서 흐름을 끊겼다라는 거 이제 다들 눈치챘죠? B가 이제 또 공간이 나오고요. Each piggy bank has also comes with a set of goal setting stickers to help you reach your financial goals 나옵니다. 자, 각각의 돼지 저금통은요. 자, 또한 옵니다. 뭐라고 오냐면 set of goal setting stickers까지 해볼게요. 자, goal, 목표죠. 목표를 설정하는 스티커들. 자, a set of, 한 세트의 일련의, 일련의 목표 설정 스티커들과 같이 이것들이 온다라는 겁니다. To help you, 뭐 하려고요? 당신을 돕기 위해서요. Reach your financial goals. 당신의 financial, 재정적인 이란 뜻이거든요. 재정적인 이거 어렵죠? 쉽게 말해서 돈에 관련된 이런 뜻이에요. 돈에 관련된 재정적인 목표를 도달할 수 있게, 달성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목표 설정 스티커들도 같이 나온다라는 거죠. The piggy, the piggy bank can also help you collect large values of money over time. 자, 이 돼지 저금통은요, 어, 또한 당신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당신이 뭐 하게끔? 자, collect, 모을 수 있게끔, 수집할 수 있게끔 큰 가치를요. 어떤 가치? Money. 돈의 큰 가치들, 큰 돈을, 큰 금액을 모을 수 있게 해줍니다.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라는 뜻이에요. 시간이 흐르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분들이 돈의 큰 금액, 큰 돈, 돈을 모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라는 거죠. 뭐가? The piggy bank. 그 저, 돼지 저금통이요. 자, 돼지 저금통 얘기 계속하고 있는데요. 자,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For example, do not spend all of the money in your save chamber and keep saving it. 자, 예를 들어, 뭘 예를 드냐면, 아까 전에 그랬잖아요. 자, 이 돼지 저금통은 여러분들이 큰 돈을 모을 수 있게 도와줍니다. 라고 했는데, 그것에 대한 예를 들어주고 있어요.
쓰지 마세요. 다 쓰지 말래요. All of the money. 모든 돈을 다 쓰지는 마세요. In your save chamber. 아, 당신의 그 save 공간에 저, 저금하다라고 쓰여져 있던 아까 그 그림 기억나시죠? 저금하다 공간에 있던 그 뭐, 돈들을 다 쓰지 마세요. 그리고 쓰지 말고 keep saving it. 계속해서 뭐뭐 하다죠? 계속해서 그것을 save, 저금을 해보세요. 돈 다 쓰지 말고 계속 저금을 한번 해보세요. In the end, 자, 끝에는 결국이란 뜻이에요. 결국 당신은요, 가질 것입니다. A lot more. 훨씬 더 많은 돈을 가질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단어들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순서는 뒤죽박죽이죠? On you can use that to spend 이렇게 나오는데, 자, something in the future라고 마무리되어 있으니까 미래에 뭔가, 미래에 뭔가 spend, 쓸 수 있는, 당신이 쓸 수 있는 그런 훨씬 더 많은 돈을 나중에 결국 갖게 된다라는 거겠네요. 자, 그럼 여기까지 독해 마무리하고 문제풀이 바로 해보죠. 자, 문제 이십이 번이었습니다. 윗글에 A 중 다음 문장 들어갈 위치로 알맞은 곳. 문장 뭐였는지 정확히 기억나세요? This new piggy bank has four chambers to deposit your money into instead of just one. 이 문장이었어요. 그렇다면 이 문장이 들어갈 위치 어디였나요? 네, 맞아요. 아까 전에 우리 A 골랐던 거 기억나죠? 그래서 A가 있는 일 번 골라주시면 되고요. 여기 선생님이 힌트 드리자면 the라는 우리 관사에서 힌트를 얻었어요. The chamber가 나왔다는 건 앞에서 chambers가 언급되었다라는 건데 바로 이 문장에서 chambers가 언급되고 있다라고 이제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이십삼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이십삼 번은요, 좀 어려운데, 이렇게 밑줄 친 자, 단어들 바르게 배열해서 문장 완성하세요 라고 나오죠. 자, 바로 여기였습니다. 이 단어들을 한번 배열을 해보죠. 훨씬 더 많은 돈들인데 어떤 많은 돈들이냐면 하면서 이 돈을 자, 부연 설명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부연 설명할 수 있게끔 관계사절을 만들면 되겠죠? 자, 관계사 보이세요? 관계사 뭐 하나 있네요. That 관계대명사 하나 있으니까 that을 이용해서 연결해 봅시다. 선행사 뒤에 바로 관계대명사 연결해서 that 그리고 당신이 쓸 수 있는 you can use 무엇 무엇을 쓰기 위해요. To spend on 연결하면요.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In the end, you will have a lot more money that you can use to spend on something in the future. 이렇게 정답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요. 우리 문제 이십삼 번까지 풀어봤는데요. 다음 삼십 번하고 삼십일 번 문제도 한번 풀어보죠.
자, 삼십, 삼십일 번도 그림이 있어요. 어떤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거울 보면서 여드름을 짜고 있네요. 자, 우리 친구들도 여드름 때문에 고민하는 친구들 진짜 많죠. 남자든 여자든 뭐 상관없이 아주 사춘기 여드름 쌤 문제인데요. 이 그림 보니까 왠지 이 글이 여드름에 관한 글이겠구나 라는 감이 오시죠? 힌트를 아주 크게 얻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문제 한번 볼게요. 문제 삼십 번. 위글의 밑줄 친 A의 의미와 같도록 복합 관계부사를 이용해서 다음 문장을 완성하세요. 나왔어요. 어떤 문장을 완성하냐면 If you're one of them, 당신이 만약에 그들 중에 한 명이라면 띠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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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칸 있고 your skin, 당신의 피부. You're still going to break out. 당신은 여전히 break out 될 거예요. break out이라는 건 뭔가 일이 생기다, 발발하다, 발생하다 라는 거거든요. 특히 이렇게 여드름이 생기는 거 우리가 break out이라고 해요. 자, 만약에 당신이 그들 중에 한 명이라면 당신의 스킨, 당신은 여전히 어떤 일이 발생할 것이다. 여드름 등이 날 것이다. 되겠죠? 자, 빈칸 이따가 한번 맞춰보도록 하고요. 삼십일 번도 볼게요. 삼십일 번. 위글의 A에서 이중 지칭하는 바 B와 다른 걸 모두 고르시오. 자, 문제를 미리 풀면 이렇게 좋습니다. 문제 풀면서 자, A에서 E가 어떤 걸 가리키는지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따져보면 답이 나오겠네요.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Unfortunately, 자, 다행히도 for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은요, acne is hereditary. 자, 어떤, acne 하면 여드름이에요. 여드름을 영어로 acne라고 하거든요. 여드름은요, hereditary, 유전적입니다. 자, unfortunate 하면은 다행히 아니네요. 불행히도 어떤 사람에게는 여드름이 유전적이다라고 하고 있어요. 당신이 만약에 그들 중에 한 명이라면 누구? 자, 그 여드름을 유전적으로 받은 그 some people이라면 no matter how, 당신이 얼마나 아무리 깨끗하게 당신의 피부를 깨끗하게 유지할지라도 you're still going to break out. 당신은 여전히 네, break out 될 거다. 여드름이 날 거다. 발생할 거다. 라는 거죠. Ask your mom and dad. 당신의 엄마 아빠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If 만약에 그들이 자, they had problems with acne. 그들이 문제를 갖고 있었는지, 여드름 문제를 가지고 있었는지, when they were growing up. 그들이 자랄 때, 그들이 성장할 때 여드름 문제 있었는지 한번 물어보세요. 자, 밑줄 친 they 있는데요. 이 they가 누군지 볼까요? 엄마 아빠한테 물어보세요. 그들이 여드름 문제를 가지고 있었는지라고 하니까 이 they는 앞에 나왔던 엄마 아빠, mom and dad를 얘기하고 있고 when they were growing up, 그들이 성장하고 있을 때라고 했던 이 they도 마찬가지로 엄마 아빠를 지금 나타내고 있죠. 자, A, B는 지금 mom and dad를 지칭하고 있네요. 그러면 계속해서 If so, your best option is probably to see a dermatologist, a doctor who specializes in treating skin troubles. 만약에 그렇다면, 즉 엄마 아빠가 만약에 그런 문제 가지고 있었다면 당신의 가장 좋은 선택은요, 아마도 보는 겁니다. dermatologist를 보는 거래요. 이게 뭐냐면 피부과 의사거든요. 이 단어 어려운 단어예요. 해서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어요. 의사 선생님이죠. 어떤 의사 선생님이냐면 specialize, 전공을 했던, 전문적으로 알고 있는. 자, treating skin troubles. 문제성 있는 피부를요, 치료하는 법을 전문적으로 알고 있는 의사, 즉 피부과 의사를 보세요. 피부과 의사에게 한번 진찰을 받아보세요. 라는 뜻이죠. They offer treatments. 그들은 제공을 합니다. 우리 치료를 해준다는 거예요. To help. 도와주기 위해서. 자, 예방하고 그리고 clear up, clear up acne. 여드름을 깨끗하게 자, 할 수 있는 treatment, 치료법을 제공한다라고 하고 있어요. 자, 계속 봅시다. They also help you find the method that will work best for you. 자, 그들은 또한 당신이 자, 뭐 할 수 있도록 돕는데요. 찾을 수 있도록. 그 자, 방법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준대요. 누가? 자, 아까 말했던 그 피부과 의사 얘기 계속하고 있죠? Will work best for you. 당신을 위해서 가장 효력이 있을 만한 그런 방법을 당신이 찾을 수 있게끔 도와준다. 자, 여기 나오는 they 누구? 피부과 의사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they might have some insight on other things you could try first too. 자, 그들은요, 갖고 있을지도 모르죠. 어떤 통찰력을요, 식견을요. 자, 뭐에 있어서 다른 것들, 즉 당신이 또한 먼저 시도해 볼 수 있는 다른 것들에 대해서 통찰력, 식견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They가 누군데요? 아까 이야기했던 피부과 의사, dermatologist 얘기하고 있죠? 자, 그렇다면 우리 여기 나오는 우리 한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삼십 번. 고, 윗글에 밑줄 친 A와 의미와 같도록 복합 관계부사를 이용해서 다음 문장을 완성하세요. 나오는데요. 자, 복합 관계부사라는 거 우리 다 배웠어요. 기억나실 거예요. 그러면 봅시다. If you're one of them, 당신이 만약 그들 중에 한 명이라면 우리 아까 전에 이 A 문장을 고쳐주면 된다라고 했죠? 여기에서 if you're one of them 있고 no matter how clean 이 부분을 써주면 되겠어요. 그죠? No matter how라는 거 아무리 뭐뭐일지라도 우리 한 단어로 바꿔줄 수 있는데 기억나세요? However 있었잖아요. However clean you keep your skin 그대로 써주시면 이렇게 문장 완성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삼십일 번은요. 윗글에 A 중 지칭하는 B와 다른 걸 모두 골라주세요 라고 했는데요. 우리 아까 전에 했죠. 자, A와 B에서는 they가 나타내는 게 mom and dad였는데 지금 나, 나머지 C, D, E에서는 좀 다른 것을 나타낼 수가 있었기 때문에 보기와 다른 것은 일 번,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문제 다 풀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십구 강이네요. I wish I could go there. 첫 번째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공부하느라 다들 수고 많았고요. 문제 풀이하면서 틀렸던 부분은 꼭 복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See you next time.